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치즈밥 이런 게 있더라고요. 한 번도 먹어본 적은 없는데 치즈밥 한번 만들어 봤고요. 요거는 양념게장. 양념게장 시장에서 사왔어요. 먹어달라고 수정님이 먹어달라고 하셨었는데 시장에서 이게 10,000원어치야. 한 여기서 내가 3조각 먹어봤나? 한 그렇고 이게 한 10,000원어치. 그리고 요거는 이제 밥 밑에다 양파랑 버터 깔고 밥 깔고 그 위에 토마토 소스 바르고 삼겹살 넣고 옥수수콘이랑 치즈 뿌려가지고 뚝배기 가열한 거예요. 국물이요? 국물은 이따가 내가 이것만 먹겠어. 일단 치즈밥은 이게 뜨거워서 보여드리지 못하는데 일단 이거 다 섞어야 돼요. 섞어볼게요. 원래 뚝배기는 쇠젓가락으로 이렇게 긁어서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섞으면 치즈가, 이렇게 치즈가 늘어나요. 이걸 먹어볼 거예요. 잠시만요. 어떡해. 들려요? 오, 게장 있고요. 치즈밥 이렇게 생겼어요. 환풍기 소리가 좀 들려도 연하님 때문에 내가 이거 무슨 맛이냐면 피자 맛이야. 피자 반맛? 토마토 피자, 토마토 소스가 들어가서 그런가 딱 우리 빵집 가면 있는 피자빵 맛 있잖아요. 딱 그 맛이에요. 청양고추도 넣어서 안 느끼하고. 그리고 저는 아라비타 소스로 했어요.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고장나면 큰일 날 뻔. 그리고 요거는 우리 연아씨가 먹어달라고 한 게장. 조그만 게장인데 저는 조그만 게 먹기 편하더라고. 귀걸이 어때요? 팬분이 선물해주신 거.
원래 흰 쌀밥에 먹어야 한다지만 괜찮아요. 아! 제가 게장 불었어요. 하하. 여러분 저랑 오늘 불금 보내실 분 있나요? 이거만 먹는 게 아닌데. 치즈. 와, 느끼한 이 치즈밥하고 느끼하긴 느끼한데 청양고추가 씹혀서 괜찮고 요거랑 먹으니까 안 어울릴 것 같았는데 은근 어울리네. 같이 보내려고 음식 시키려고? 저 이 차는 오늘 시장 갔다 왔잖아요. 그래서 해물탕 만들어 놨고, 그리고 가리비 버터찜? 그런 거 만들라고. 그건 금방 만드니까. 그럼 미리 만들어 놓으면 그렇잖아. 이렇게 좀 흘려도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최대한. 오늘은 적게 먹는다고요? 밥 따로, 또 따로죠. 불금 메뉴 따로. 직접 만들어야지. 제가 만든 해물탕 재료가 10,000원어치 산 거거든요. 그리고 가리비, 아니 그 뭐야, 바지락 5,000원어치? 바지락 술찜 뭐 이런 거 만들려고 하는데 한번 양 봐봐. 쩔어. 치즈밥. 뚝배기라서 뜨거워. 저 해물 너무 좋아해요. 와, 이거 진짜 귀찮을 때 뚝딱 만들기 좋은 것 같아요. 앞접시 써도 흘리는 건 마찬가지일 것 같아서 그냥 이렇게 해서 할게요. 하얀 칼칼한 조개탕이랑도 어울리겠다. 게장. 게장은 10,000원어치인데 양이 많은 건지 적은 건지 모르겠어. 살은 많아요. 치즈밥 추천합니다. 느끼한 거 여자분들 좋아할 것 같아요. 그냥 피자 맛 나요. 다리 부분은 너무 꼼꼼히는 못 먹을 수 있어요. 치아. 대구는 바다가 없나? 이렇게 먹고. 치아 사이에 끓이면 대박이야. 못 먹을 수도 있어.
이 부분은 제일 위험한 부위. 살짝씩. 역시 양념게장은 손으로 먹어야지. 치즈. 여기에 삼겹살도 끼워져 있고요. 내가 여기다 피자 치즈 만든 게 아니라 그 치즈 넣었어. 하얀 색깔 슬라이스 치즈. 2장. 아, 이거 사진을 찍어놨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오늘 방송이 언제 끝날지 모르는데요. <laughs> 아, 뜨거워. 아. 이게 그냥 넣기만 해서 불만 켜놓으면 되니까 엄청 간단하다. 요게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네요. 맵지도 않고 달지도 않은 그런 게장 맛이야. 딱 제가 좋아하는 맛. 짜지도 않아. 저 실비김치 일주일도 안 돼서 다 먹었어요. 세 통을. 어제 마지막 남은 두 장 먹었어요. 이럴 줄 알았어. 흘렸을 줄 알았어. 간장게장도 살까 하다가 그건 나중에. 너무 게가 작았어. 이거 실비김치랑 먹어도 맛있었겠다. 좀 느끼하니까. 여기다가 손이 좀 더러워지겠지만 요 살이 좀 살을 짜서 게장 살을 이렇게 얹어서. 저는 여러분 장갑을 못 껴가지고 이렇게 얹어서.
대박이야. 아, 이 누룽지 붙은 거, 이거 치즈 눌러 붙은 거 이거를 긁어 먹어야 되는데 이게 수저가 조금 그런 거라 요런 검은 검은한 부분. 술 이제 많이 먹지 말라고요? 왜요? 여전히 먹고 있는데. 강만님 hi. 계속 뜨거운 게 너무 좋아. 선풍기 바람이 오고 있는데. Hi hi. 어? 마이님 왜 이렇게 오랜만이에요? 뭐야 뭐야. 너무 오랜만이다. 까먹을 뻔했네. 안 오는 줄 알았네. 연어랑 광어랑 매운탕 좋지. 그런 게 있다고. 우리는 연어랑 이런 거 배달했는데 생기긴 했다. 근데 잘 파는 데가 없어. 그냥 하루에만 많이 팔지. 너무 바빴다고? 응. 이제 좀 괜찮아요? 자, 우와. 나 이제 앞머리 없어, 거의. 저 오늘 나름 꾸몄는데. 근데 우리 그만, 그만. 안 돼, 안 돼. 잊어버릴래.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이사 빨리 가고 싶어요. 파이프를 잡으면 안 돼요. 그러면 터지면 어떡해. 난 치우는 것도 무서워.
마이님 이제 언제 안 바빠져요? 우리 정모를 즐겁게 했는데. 나는 이게 트라우마가 있어서 그래요. 벌레를 무서워해. 그래도 맛은 있네요. 나한테만 안 왔으면 좋겠다. 아, 월드컵! 맞다, 맞다. 우와. 이렇게 누른 부분 보이시죠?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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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소리 no no no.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님들은 오늘 뭐해요? 불금 안 해요? 내 친구들은 나를 놀리는 거를 재밌어 하더라고. 내가 약간 놀림 잘 당하는 스타일이에요. 사람 말에 좀 잘 휘둘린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호갱도 많이 당하잖아. 방송할 때는 좀 안 그래 보일지 몰라도 약간 잘 속아. 의심을 많이 안 하는 스타일? 그러니까 의심 가게 행동하면 의심을 하는데 진짜 막 나를 속인다. 그러면 나는 진짜 리얼하게 속인다. 그러면 나는 의심 안 하는 스타일이야. 앞머리 길러야죠. 이제 더워질 텐데 얼른 길러서 여신머리로. <laughs> 내가 항상 그런 게 있어. 막 전문적인 말에 넘어가. 그리고 나중에 후회해.
아니에요. 저 진짜 은근히 전 핸드폰 살 때도 그렇고 뭐 할 때도 그래서 엄마가 맨날 옛날에 화냈었어. 그런 것 때문에. 사람을 한번 의심하고 보라고. 우리 엄마 의심 되게 많거든요. <laughs> 그래서 난 엄마 의심 너무 많다고 막 그랬는데 의심 많아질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요즘 세상이 그렇잖아요. 저는 그걸 그 전에 몰랐던 거고. 아이팡도 요즘 나왔을 때 원래 그렇게 주고 산 거 아니야? 원래 그 가격에? 대신 뭘 해준다 막 이런 게 있는 거 아니야? 저 옛날에는 그런 것도 진짜 많이, 많이 당했거든요. 도를 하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옛날에 버스 기다리고 있으면 엄청 많이 물어봤어. 회사 다닐 때. 처음에 그냥 길을 물어본대. 그래서 네? 네? 이러면은 길을 물어보다가 학생이세요? 이러면서 막 했어요. 근데 그때는 그냥 끌려가는 정도는 아닌데 저 바빠서요. 가야 돼서 아, 죄송합니다. 막 이런 식이었는데 나중에는 그게 하도 노이로제니까 길 좀 물어볼게 하면은 아니 학생이세요? 이러면은 저 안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아니면은 이렇게 딱 인상 딱 쓰고 있으면 말 안 걸어. 그렇게 됐다. 인상부터 싹 쓰고 있잖아? 그러면 말 못 걸어. 앞머리요? 원래 어제도 없었잖아. 계속 없었잖아요. 귀걸이에서 그런 거 아닐까? 우리 팬분이 주신 예쁜 귀걸이? 제가 원래 귀걸이를 싫어하거든요. 귀걸이를 불편해서 안 해요. 어울리지도 않고. 근데 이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전 원래 귀걸이 하면 귀가 크니까 축 처져가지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근데 이거는 너무 가볍고 한 것 같지 않아. 근데 팬분이 이거 아마 본인이 마음에 들어서 본인이 하려고 사셨던 것 같은데 정모 때 이제 저한테 갑자기 주셨거든요. 그래서 좀 내가 이 이쁜 거 뺏은 거 아닌가? 아닌가? 난 달라고 한 적 없다. 이쁘다고 한 적도 없다. 그냥 갑자기 꺼내서 줬다. 그래, 내가 부처다. 프리지아님이 약간 스타일 센스가 있으신 것 같았어. 귀걸이도 엄청 예쁜 거였었어. 약간 귀티 나는 느낌이었어.
나는 평생 이런 걸 해본 적이 없거든요. 결혼식 할 때도 귀걸이 안 한다고 했다가 안 하면 너무 허전하다고 하라고 해서 겨우 했거든요. 최대한 작은 걸로. 근데 너무 좋아요. 프리지안이 엄청 뭐라고 하지? 엄청 도시 여자처럼 생겼어. 성격도 되게 차분하시고. 여기 좀 지저분해도 여러분. 게장이 쌓여가고 있고요. 내가 가지지 못하는 성격. 이게 눌러붙은 게 이게 진짜 맛있는 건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즐거움을 보내려고 했는데 오늘 안 보이시는 분들이, 오늘 내가 일찍 키긴 했다. 양념을 좀 묻혀서 이 차는 해물탕이니까 해물탕 어떻게 만들었냐면 이번엔 매운 거 말고 하얗게 해서 고춧가루 살짝만 넣었어요. 그러니까 옛날에 식당에서 먹어본 것처럼. 근데 먹을수록 안 느끼하다. 익숙해져서 그런가. 처음에 되게 느끼했는데. 볼터치요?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실제로 보면 색깔 되게 예쁜데. 여기보다 더 노란기가 있어. 잘못하면 김치 국물 같아요.
누룽지. 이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옷이랑 맞췄죠? 저 옷이랑 약간 메이크업을 좀 핑크톤이면 핑크 색깔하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나마 내가 할 수 있는 꾸밈이야. 색깔 맞추는 거. 게장도 다 먹네. 근데 이게 안 짜니까 맛 계속 먹게 된다. 이거 진짜 맛있어요. 노란색은 아니고 약간 토마토 소스 섞은 색, 케첩 섞은 색. 안녕하세요. 뚝배기 치즈밥을 어디선가 봤었거든요. 치즈가 너무 비싸. 버터도 진짜, 버터 왜 이렇게 비싸요, 님들? 버터 진짜 너무 비싸. 오늘 시장 갔는데 쏙 튀김이라는 것도 팔더라고요. 아, 2차 메뉴에 닭발도 있다, 참. 닭발, 시장 닭발. 그러니까 요즘은 진짜 다 너무 비싸. 이 누룽지가 대박인데. 이거 누룽지. 바로 이거야. 바로 이거야. 됐어. 호랭이는 제가 두부조림, 어제부터 두부조림, 두부조림, 두부 먹고 싶다고 계속 그래서. 나중에는 더 눌러야겠다. 다음에는 더 누룽지 많아지게. 대박이다. 너무 맛있어. 아!
누룽지 낀. 안녕하세요. 근데 이 누룽지는 진짜 치즈 누룽지? 이런 느낌이라. 우리 꾸님 안녕. 재료에 뚝배기에 재료 깔고 그리고 올려놓고 뚜껑만 닫으면 끝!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이거 다 먹고 일단은 여기 좀 지저분하니까 여러분 죄송해요. 마지막으로 먹고. 진짜 그냥 피자밥 맛이에요. 뭔가 상상했던 맛이기는 해. 운동 안 하고 살 엄청 많이 쪘어요. 검색하면은 더 정확히 나오는데 저는 저가 만든 건 어떻게 만들었냐면 일단 뚝배기에 다진 양파를 썰어서 넣었어요. 그리고 거기다 버터를 한 숟갈 넣었고요. 알아서 녹아서 그렇게 될 거 아니야. 그리고 그 위에다가 밥을 넣었어요. 밥을 넣고 그 위에다가 토마토 소스를 발랐어요. 저는 케첩을 바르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아라비타 소스 파스타용 그거를 발랐어요. 그리고서 삼겹살 구워가지고 이렇게 뿌렸어요. 자잘자잘하게. 그리고서 슬라이스 치즈 2장을 얹이고 옥수수 콘을 얹이고 피자 치즈를 2봉지, 그러니까 쬐꼬만한 거 2봉지 그거 얹이고 파슬리 살짝 뿌려서 그냥 익히면 끝이에요. 돼 있는 밥이에요. 생쌀 아니고. 그럼 오래 걸리겠지? 그냥 밑에가 자작자작 타고 치즈가 녹을 정도로만 하면 돼. 왜냐면 이게 불을 꺼도 뚝배기는 아직도 뜨겁거든요. 따뜻하거든요. 열기가 남아있어서 타삭타삭 하면서 우리 알밥, 뚝배기 알밥처럼 밑에 바닥에 눌러 붙는 거지. 일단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